종목입니다. 여러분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, 자, 일단은 하는 일은 협동 로봇, 산업용 로봇 개발 및 제조. 뭐 여러분들 로봇 섹터 기업 정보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종목 많죠. 뭐 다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유망 top pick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요. 조선 용접에 특화된, 여러분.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에 와 있는 상황에서 조선 용접에 특화된 협동 용접 로봇을 개발 공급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이제 또 모모 땡땡사에도 공급을 하고 있고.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알다시피 조선을 여러분들 만들 때 그 과정에서 사실상 용접이 제일 많습니다. 이 선박블록 제조할 때도 용접을 해야 되고, 그거를 또 조립하는 단계에서도 용접을 해야 되고, 그러면은 이 조선 선박을 만들 때 그냥 용접을 계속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알다시피 지금 미국이 왜 조선업이 망했을까요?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잖아요. 인력이 없기 때문에 제조업이 망한 거예요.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상 국내에서 대한민국 사람이 조선소에서 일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. 거의 외국에서 이제 좀 싼 인력을 쓰고 있는데, 그러면은 조선 이쪽 사에서는 로봇 도입이 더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. 이 용접 로봇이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. 지금도 진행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지금 큰 쪽에서는 이제 선박블록 만들 때나 이러한 쪽에서는 이 용접 로봇이 가서 용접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좀 세밀한 부분, 미세한 부분에서는 이제 사람이 이제 손을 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꼭 주목해야 한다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마지막 이슈가 뭐냐면, 이제 우리가 한화오션이 최근에 필리조선소에다가 7조를 투자한다 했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한화오션하고 한화랑 HD현대중공업 여기가 이제 미국의 조선소를 만들 텐데, 그러면은 거기서 그 미국 비싼 인력들을 써가지고 거기서 단가가 나오겠냐고요. 안 나온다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서 지금 미국에다가 지금 만들 곳들은 다 로봇으로 깔 거예요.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갈 거라는 거예요. 미국에다가 짓는 데는. 그러면 당연히 이 종목이 수혜를 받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무조건 지켜봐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차트 보시면 다른 이제 뭐 이제 핫한 로봇들은 이렇게 아까 로보티즈나 이런 원익 로보틱스 이러한 빅테크들과 막 협업하고 있는 애들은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을 했지만, 이렇게 부각되지 않은 이러한 숨어있는 보석들은 못 가요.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부각되면서 요번에 마스카 프로젝트까지 부각되면서 이제 상승 전환 신화였어요. 예, 121 평균선 뚫고 지금 골든 크로스 딱 나온 상황이죠. 여기 딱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이제 날아가는 상황이다, 여러분. 이 종목.